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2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지난밤 숙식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가정으로 가족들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1년간 생활을 가족과 떨어져 생활을 했는데 정말 가족에게는 미안하지만 나름 이제는 적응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녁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 그리고 김천에 있을 때보다 테니스를 더 자유롭게 칠 수 있는 것, 그리고 뭐 밤에 독서를 한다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는 낯설지가 않고, 처음엔 가족이 너무나 보고 싶었지만 지금은 그런 마음 많이 현저히 떨어졌다는 게 제가 사는 방법이기도 하고 해서 사실 1년이 지난 이 시점 이제 가족과 떨어져 있는 게 조금 적응이 되었습니다. 한편 1년 만에 김천으로 다시 갈 수 있을까라는 조금의, 정말 조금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능성이라 내 마음의 희망을 품고 있었는데 일단 발표가 딱 나고 나니 그래도 영천이라는 곳이 좋고, 그리고 이제 일도 익숙해졌으니까 더 한편으로는 더 뭐 일하기 좋다, 좀 편하게 일할 수 있겠다라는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사 발표가 났습니다. 저희 같은 청에서도 교장 선생님으로도 한 분 다 이제 승진하시고, 유치원 원장 선생님으로도 승진하시고, 또 두 분의 선배 장학사님은 희망하셨던 곳으로 또 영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1년 전 이 교육청에 발령받았을 때 그 느낌이 생각이 나고요. 처음으로 이제 떠나보내는 선배 장학사님들을 생각하면서 참 1년 동안 감사했고, 1년 동안 제가 많은 도움을 받은 거에 대해서 너무나 뜻깊고, 또 인연이 언제까지 나중에 퇴직할 때까지 잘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 인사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우리 청에 오시는 장학사님과 또 교무행정사님이 방문을 그 가운데 저희 청에서는 이제 1년 만에 다시 또 업무 분장을 하게 됩니다. 오시는 분의 전공이라든지 또한 그동안 1년 동안 2022년에 업무를 하면서 중복되었고 조금 잘 분배되지 못했던 업무에 대해서 업무 분장을 하게 되었고, 특히 저희 청에서는 영천교육가족축제라는 행사가 다시 저에게 업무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행사가 생김으로써 업무가 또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2월 동안 한편 첫 2월을 보내면서 좀 한가하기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번 주에는 보고 공문이 한 4개 정도 있었고, 또 준비해야 그것 말고는 할 게 없어서 평소에 잘 나가지 않았던 육상 경기장에 우리 합동훈련하는 선수들을 격려하러 나가기도 했습니다. 2월을 좀 한가하게 보내면서 학습 휴가라든지 장기 재직 휴가를 쓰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먼저 쓰는 바람에 저도 쓸 수는 있지만 눈치가 보여서 장기 재직 휴가와 학습 휴가를 잘 쓰지 못해서 2월 동안 저희 가족과 같이 놀아주지 못한 게 좀 아쉽기도 합니다. 업무 분장을 하게 되는데 업무 분장이 학교와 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업무 분장에 보면 밑에 그런 게 있죠. 타과에 속하지 않은 업무를 주로 수석님이 감당을 하는데 그것처럼 업무 분장이 학교처럼 너무나 이것은 정말 고민스러운 그런 작업인 것 같습니다. 교육지원과장님께서 일단 여러 가지 자문을 해주셔서 잘 순조롭게 잘 마무리되었긴 한데 저희 청뿐만 아니라 다른 청도 이 시기가 되면 새로 오시는 분들 업무 분장하는 것이 여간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학교와 좀 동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2월도 이제 2월에 마지막 숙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학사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는데 어떠한 부분이 궁금증을 가질까 저도 궁금하고요. 또 이제 그동안에 이제 차 안에서 했던 이 영상을 조금 더 새롭게 조금 더 추가해서 곧 있으면 경북 소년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우리 경북의 많은 학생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잘 발휘하고 또 경북 대표로서 훈련을 잘 하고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선수들에게 격려하고 지원하고 하면서 응원하면서 또 새로운 그런 영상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나라의 학교 체육에 발전하는 모습을 감사합니다.